십팔 세 연하의 미모의 일본인 여자친구와 깜짝 결혼 소식을 전했던 배우 심형탁. 결혼이라는 경사와 함께 그의 우려스러운 근황이 뒤늦게 공개돼 다른 의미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일. 심형탁은 평소 연예계 소문난 효자로 과거 큰 사기를 당한 부모님의 빚을 갚기 위해 크고 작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다양한 배역을 연기하는가 하면 자신이 번 돈으로 부모님의 집과 고물상을 차려드린 일화는 무척이나 유명합니다. 남달리 고운 심성으로 대중에게 큰 호감 산 심형탁. 본업인 연기 활동 외에도 여러 예능에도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으나 돌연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지난 이 년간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아 대중의 궁금증을 사기도 했는데요. 알고 보니 그의 모친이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실패했으며 결국 한 달에 수천만 원에 달하는 이자를 감당해야 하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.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모친의 아들의 이름을 이용해 돈을 빌리는 터에 민사소송까지 겪게 되었다고 합니다. 졸지에 모친이 진 빚 오억 원을 대신 갚아야 하는 상황에 직면한 심형탁. 자신의 온 청춘을 바쳐 집안의 화목을 위해 힘써왔던 그에게 다시 헤어나올 수 없는 큰 시련이 되었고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. 그런 그에게 큰 힘이 되어준 존재가 바로 여자친구인 히라이 사야였다고 하는데요. 히라이 사야는 심형탁과의 결혼을 결심하고 다니던 일본의 대기업인 반다이의 사표를 내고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. 두 사람은 사월 이미 혼인신고는 마쳤으며 지난 칠월 팔일 일본에서의 결혼식에 이어오는 팔월 한국에서의 결혼식만 남겨두고 있는데요. 결혼을 앞둔 심형탁에게 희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최근 일 심 재판에서 심형탁에게 배상 책임이 없다는 판결이 나온 것인데요. 힘들었던 시간들은 뒤로하고 행복한 결혼을 준비 중인 두 사람, 앞으로 심형탁과 사야 부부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.